마지막은 죄다 무시하는 거예요. 나도 한심하고 니들도 한심하고 이 세상 모든 사람들 다 믿을 수 없고 다 한심해, 나를 포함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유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유형은 부모가 나한테 관심이 없었어요. 사랑을 안 줬어. 그걸 통해서 아, 나는 남의 사랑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구나 라는 걸 배웠어요. 근데 부모가 그렇게 사랑을 안 줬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멀쩡히 살았어. 부모 따위의 그 관심 없어도 되네 라는 것까지 깨달은 거예요. 내가 그렇게 인정받고 사랑받고 존중받을 자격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잘 사네 라고 생각하게 된 거죠. 그런데 내 주변 사람들은 나를 인정할 생각도 없어요. 그러니까 남도 믿을 수 없고 나도 한심해. 그래도 살아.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문제가 뭐냐면 겉보기엔 되게 쿨해요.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라는 그런 태도. 네가 나를 사랑해? 그래, 같이 사랑해보자. 네가 날 떠난다고? 그래, 그럴 줄 알았어. 떠나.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쿨하고 냉정하고 남들이 보기에는 와, 저 사람은 뭔가 대단한 것 같아 라고 보일 수도 있는데 그 사람 마음속은 공허하고 그리고 일단 불안해요. 인간이 믿음이 없으면 살 수가 없거든요. 믿고 의지할 뭐가 있긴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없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나도 믿을 수 없고 남들도 믿을 수 없으니까. 끝없는 공허감, 불안감 속에서 겉으로는 멀쩡하게 사는데 혼자 있을 때마다 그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연애를 하고 싶어 해요. 엄청 외로워요. 그런데 연애 관계가 어느 정도 진전이 되면 불신이 도지죠. 무시형처럼 이 사람들도 네가 나를 사랑할 리가 없어. 근데 이 사람이 느끼는 건 더 심각해요. 이 유형을 혼란형이라고 하거든요. 나도 사랑받을 자격이 없고 저 사람도 나를 사랑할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사랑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럴 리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건 불가능해. 그러니까 더 의심이 커지고 이게 결국은 깨질 텐데 깨지고 나면 내가 입을 상처는 또 더 커질 거 아니에요. 타격이 더 커지기 전에 내가 파토를 내자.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자폭을 해요. 그래서 이 사람 마음속은 계속 혼란스러워요.